십이월 삼십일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공지를 시작하기에 앞서 어썸피스의 장문의 편지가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마무리되어 이천이십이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를 돌이켜보면 평소보다 더 뜻깊었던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만 스토리모드 시즌 일의 마무리부터 초대형 에이오 이벤트인 은하고까지 거대한 이벤트들을 무사히 마무리 지을 수 있었던 것은 언제나 좀비고를 즐겨주시는 유저 여러분들 덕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스토리모드 시즌 이의 베일 슬슬 벗겨지는 걸까요? 내년에도 좀비고만의 다양한 업데이트를 기대해주세요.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업데이트는 노리미트 모드 업데이트로 만나보세요. 라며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업데이트 공지를 장식하였습니다. 업데이트 안내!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이 주간 진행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삼십 일 업데이트 점검으로 종료됩니다. 이벤트 종료 대상 항목은 크리스마스 익스프레스 쓰리 모드와 차원열차 눈꽃마을 행운행, 눈요미의 크리스마스 상점이라고 하네요. 크리스마스 상점이 종료되는 만큼 판매 중인 크리스마스 테마의 스킨들과 루돌프 펫의 판매도 함께 종료된다고 하네요. 이번에 구매하지 못하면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이벤트에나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리미트 모드가 한정 오픈됩니다. 스토리 모드에서 모든 직업을 사용할 수 있는 노리미트 모드가 일월 이십칠일까지 약 사 주간 진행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약 한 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하네요. 제가 좀비고라는 게임을 시작하고 유튜브를 시작한 게 이천이십일 년인데 벌써 이번 연도의 마지막 패치가 진행될 예정이네요. 진짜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을 드리고 싶었어요. 어, 암튼 <laughs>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저희 어머니 생신이셔서 저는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바! 오늘 업데이트 공지 왜 이렇게 짧아?